네, 일단은 리플뿐만 아니라 지금 암호화폐 산업 전반적인 하락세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다들 알고 계시듯이, 자, 미국이 지금 현재 어, 진행하고 있는 바로 이 상호관세 때문이죠. 네, 이 상호관세로 인해서 여러 가지 지금 우려감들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세계 경제가 네, 위기에 다다를 것이다, 이런 또 우려감이 있고요. 대신 이제 제가 뭐 전에 영상에서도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 자, 상호관세로 인해서 어, 리플 XRP 굉장히 좀 큰 폭의 하락을 보였습니다. 뿐만 아니라 어, 비트코인도 마찬가지고요. 또 역시나 어, 주식시장에도 굉장히 큰 영향을 미쳤죠. 제가 보는 분석에서는, 제가 보는 관점에서는 트럼프 대통령이 아주 강하게 네, 압박을 한 이후에 그 다음에 이제 어떤 개별적인 협상이 있지 않겠느냐라고 계속해서 좀 말씀을 드렸는데, 네, 그런 흐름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제 이런 흐름 속에서 앞으로의 상황을 좀 우리가 어, 예측을 좀 해봐야 되는데요. 자, 일단은요, 어, 불확실성이 좀 어, 상당 부분 네, 해소되는 그런 국면으로 접어들지 않겠느냐, 그렇게 좀 우리가 어, 예상을 좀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당연히 이 암호화폐 시장에서도 어느 정도 좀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와줄 수 있고요. 또 주식시장도 안정화되는 그런 흐름이 좀 나와줄 수 있겠죠. 자, 그리고 특히나 어, 이번 상호관세는 전 세계를 상대로 진행을 했지만 결국 어, 그 주요 타켓은, 가장 중요한 타켓은 역시나 다들 알고 계시는 네, 중국입니다. 중국. 중국이 보복관세를 때리면은 어, 니네 백사 퍼센트 관세 폭탄을 맞는다. 지금 이렇게 트럼프 대통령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자, 앞으로 이제 미국, 미국과 중국의 무역 전쟁은 어, 조금 더 격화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다만 이 부분은요, 어, 뭐 저뿐만 아니라 뭐 전 세계 어, 거의 모든 지금 뭐 시장 참여자들이 네, 다 알고 있는 내용들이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이 내용으로 인해서 그렇게 뭐 큰 시장의 충격은 아마 있지, 어, 없을 것이다. 우리가 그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지금 우리가 좀 집중해서 지켜봐야 되는 부분은 바로 이 부분입니다. 자, 중국이 지금 현재 쉽게 물러나지를 않고 있습니다. 중국이 보복 조치를 통한 강경 대응으로 갈등 수위를 높이는 상황에서 개별 국가 간 협상이 지연되면서 네, 지금 이 중국의 어, 보복을 다른 나라들도 네, 다른 국가도 요거를 보고 맞대응에 동참할 경우, 요 경우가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어, 최악의 좀 시나리오가 아닐까, 저는 그렇게 보고 있는데요. 일단 이거는요, 상당히 좀 가능성이 저는 좀 낮다고 봅니다. 그리고 뭐 중국 이외의 국가들이 그런 맞대응을 한다 하더라도 그만큼 미국에게 또 전 세계 경제에 타격을 줄 수 있는 나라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쉽게 말해서 우리나라도 그러진 않겠죠, 그죠? 뭐 우리나라가 미국의 맞대응을 그렇게 뭐 맞불을 놓진 않겠죠. 일본도 마찬가지고 있겠고요. 뭐 물론 이유와의 지금 어떤 조금 좀 삐그덕거리는 그런 상황들이 보이긴 하지만 결국 유럽과는 어떤 적당한 선에서 합의를 볼 가능성이 굉장히 좀 크다고 볼 수 있습니다. 지금 그리고 미국 상황을 보면은 네, 트럼프는 굉장히 지금 자신만만한 네, 그런 지금 어, 이야기를 하고 있죠. 관세를 때렸더니 모두가 다 굽신굽신거린다. 이제 우리가 뜯을 차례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어, 뭐 물론 어, 어떤 좀 비판 여론을 어, 잠재우려는 그런 발언일 수도 있겠죠. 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은 오십칠 개국에 대한 상호관세 부과 뒤 외교적 해결을 위한 문의가 빗발치는 상황과 관련해서 내게 굽신거리고 있다라며 비속어까지 동원해 자신의 성과를 포장했다. 트럼프 대통령은 특히 이들 국가들이 합의를 이끌어내려고 안달나 있다. 제발 제발 네, 협의를 해주세요. 무엇이든 할게요라며 조롱조로 상황을 과장했다. 좀 네, <laughs> 이거는 좀 모르겠습니다. 뭐 요게 좀 어, 우리나라 말로 번역하는 과정에서 좀 어떤 어, 뉘앙스가 어, 어떻게 좀 제대로 전달이 됐는지는 모르겠습니다만 상당히 좀 어, 듣기에도 좀 거북한 그런 발언입니다. 대신 이제 이 상황은 맞을 거예요. 네, 어느 정도는 맞을 겁니다. 왜냐면요, 국가에 어떻게 보면 정말 먹고 사는 그런 네, 존폐가 걸렸기 때문에 어, 미국과 어떻게든 합의를 좀 이끌어내려고 지금 각 국가들이 하고 있습니다. 그거는 맞죠. 대신 이제 트럼프가 이렇게 좀 어, 오버하면서 이런 발언을 한 거는요, 네, 공화당 일각에서도 좀 이런 비판적인 그런 내용들이 좀 나와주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어, 비판 여론을 잠재우려고 네, 이런 발언을 하지 않았나 우리가 그렇게 좀 판단을 해볼 수가 있고요. 또 이런 발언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좋은 상황인데도 일부 반역자들은 의회가 나를 대신해 무역 협상을 지휘해야 한다고 말할 것이다. 자, 하지만 분명히 말해두자면 의회는 나처럼 협상할 수 없다. 이렇게 좀 강하게 네, 못을 박았죠. 자, 어찌됐건 간에요. 지금 현재 이 시장이 이렇게 큰 폭으로 하락을 하고 있는 건 네, 당연히 지금 현재 상호 관세 때문입니다. 음, 다만 이제 지금 계속해서 저도 지금 외신을 체크하고 또 이 트럼프 대통령과 각국에 대한 어, 그런 대응들을 보고 있으면은 음, 이게 뭐 물론 굉장히 좀 장기화될 가능성은 당연히 높지만요. 대신 이제 단기적으로는 우리가 어느 정도의 충격은 다 이미 선반영이 되지 않았는가, 네, 그렇게 보여집니다. 뭐 물론 주식시장과 이 암호화폐 시장이 완전히 동조화되면서 움직임을 보이는 건 아니지만 지금 현재요, 어, 이 투자 시장 자, 자체가 전체가 다 얼어붙었기 때문에 이 관세 부분에 대한 네, 불확실성이 어, 빠르게 좀 해소가 돼야겠죠. 자, 그리고 요거 네, 캐롤라인 레빗 백악관 대변인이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이제 어, 이렇게 해결책을 지금 알려주고 있죠. 각국은 가능한 좋은 조건의 협상안을 들고 오면 된다. 그럼 트럼프 대통령은 들을 것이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요게 왜 중요하냐면요. 자, 미국 정부는요, 네, 협상에 열려 있다. 음, 아예 못을 박은 게 아닙니다. 네, 아예 그냥 자, 관세 너 오십 퍼센트, 너 육십 퍼센트, 너 삼십 퍼센트 꽝꽝꽝 이게 아니고요. 자, 협상을 하자. 강한 압박을 한 이후에 이제 협상이 열려있다. 이렇게 지금 이야기하고 있죠. 당연히 좀 어, 상대국들은 좀 불리한 위치에서네 협상을 시작하겠죠. 그리고 그걸 미국 정부는 노린 거겠고요. 특히나 지금 이제 일본과의 어떤 어, 협상이 어떻게 진행이 되느냐, 요거를 굉장히 좀 우리가 좀 유심히 지켜봐야 됩니다. 네, 일본과 어, 서로 좀 주고받을 것을 주고받으면서 협상을 마무리하느냐, 아니면 정말 미국의 일방적인 그런 협상으로 마무리되느냐에 따라서 앞으로 우리가 다른 국가들도 어떻게 협상을 진행해 나갈 것인지, 네, 그에 대한 판단을 좀 미리 해볼 수 있겠죠. 그죠? 그렇기 때문에 어, 지금 전 세계의 이목이 지금 현재 어, 일본과의 협상에 지금 네, 촉각이 곤두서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것도 우리가 좀 체크를 좀 해야 되는데요. 자, 또 다른 익명의 소식통도 트럼프 대통령이 칠 일 아침 전화통화에서 관세의 최종 목표가 사람들이 예상하는 것보다 일찍 이루어질 것이며, 자, 백악관이 여러 국가와 협상 중이다. 뭐 우리나라도 지금 현재 한덕수 대표가 트럼프 대통령과 약 삼십 분이 조금 안 되는 그런 통화를 했다. 이런 내용들도 지금 전해지고 있잖아요. 그죠? 자, 그렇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너무 지금의 하락에 에, 뭐 쫄 필요는 없다. 어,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리플 XRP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상당한 지금 네, 재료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지금의 하락은요, 어떻게 보면 오히려 정말 좀 기회이지 않나, 어, 이렇게 보여집니다. 자, 지금 일정을 좀 살펴보면요. 네, 차트로 좀 먼저 보시면은 이렇게 지금 오늘 벌써 또, 어, 굉장히 중요한 일정을 앞두고 있습니다. 바로 내일 새벽이죠. 네, 내일 새벽 오전 열두 시 삼십 분에 네, 폴 애킨스의 토론 종결 투표가 있습니다. 표결이 있죠. 자, 여기서 이제 통과가 되면은요, 보통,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는 한 오전 여덟 시 정도에 또 인준 관련된 투표가 진행이 되는데요. 그렇다면 어느 정도 결과가 나오겠죠. 그렇다면 자, 이제 드디어 폴 애킨스 에스이씨 의장이, 어, 취임을 하게 되는 겁니다. 네, 표결을 통과하게 되면 이제 신임 의장으로 에스이씨에 입성을 하게 되는 거죠. 제가 뭐 정보방에서도 요 관련된 내용들을 꾸준히 좀, 어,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지금 현재, 어, 이렇게 제가 미국 암호화폐 업계에서 가장 중요한 인물들, 네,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자, 데이비드 삭스, 그리고 이제 보 하인스, 그리고 이제, 어, 정부 기관에 있는 폴 애킨스, 헤스터 피어스, 브라이언 퀸텐즈입니다. 자, 이 중에서 이제 폴 애킨스도 드디어 네, 에스이씨에 지금 현재, 어, 들어가게 되는 거고요. 그리고 또 그 뒤를 이어서 씨에프티씨의 브라이언 퀸텐즈가 또 임명이 된다면 이제 이 암호화폐 산업에서 이 정책적인 부분은, 어, 이 인물 임명들은 전부 다 지금 현재 완료가 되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들이 각각 네, 굉장히 서로 간에 협력을 해가면서 아주 이 암호화폐 산업의 성장을 이끌어 나갈 수 있는 그런 정책들을 계속해서 만들어 나가겠죠. 그리고 그런 구체적인 내용들이 시장에서 발표가 될 겁니다. 그렇다면 그때 시장은 다시 한번 강한 그런 상승을 우리가 기대해 볼 수 있는 겁니다. 그게 얼마 남지 않았어요. 그죠? 그렇기 때문에 뭐 최근에 어, 보하인스도 시간이 얼마 남지 않았다 뭐 이런 이야기도 했고요. 그리고 지금 현재 이 암호화폐 산업의 잠재력을 과소평가해서는 안 된다 이런 발언들도 계속 하고 있는 겁니다. 자, 이 보하인스는요, 제가 말씀드렸죠. 지금 현재 미국 암호화폐 산업에서 가장 막강한 권력을 가지고 있는 인물이 누구냐라고 물어본다면 단연코 보하인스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보하인스의 어, 발언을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됩니다. 이 보하인스가요, 지금 현재 어, 백악관에서 뭐 폴 애킨스라든지 헤스터 피어스라든지 브라이언 퀸텐즈라든지 이런 인물들과 네, 계속해서 소통을 하면서 여기서 나온 내용들을 트럼프 대통령에게 네, 직접 직보를 하는 겁니다. 그리고 의회와도 네, 의회와도 의회들의 주요 인물들, 뭐 신시아 루미스라든지 탐 스캇이라든지 빌 해커트라든지 이런 인물들과 아주 긴밀하게 논의를 하는 거죠. 그래서 제가 이 보하인스의 어떤 발언들은 네, 계속해서 분석을 해서 저희 정보방에서 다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우리가요 이렇게 좀 시장이 하락할 때 이런 내용들을 좀 정확하게 좀 알고 있어야 그에 맞는, 그리고 또 더 근거 있는 그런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자, 지금 또 얼마 전에 또 나온 바로 제가 또 이 히든로스 인수, 요것도 히든로드 인수, 요것도 이제 제가 바로 이렇게 어, 인수 소식이 나오자마자 저희 정보방에서 정확하게 좀 알고 계셔야 된다 하면서 이런 내용들을 다 공유를 해드렸죠. 그죠? 요 내용들도 한번 보시면요. 아, 이번에 그 엑스알피의 히든로드 인수는 굉장히 좀 중요한 내용이구나 라는 걸 전부 다 확인해 보실 수가 있습니다. 제가 영상에서도 좀 안내를 해드렸고요. 그리고 특히나 엊그저께 나온, 네, 그, 어, 나온 이 리플과 보스턴 컨설팅 그룹과의 이 보고서, 네, 요 보고서도 꼭 한번 보세요. 네, 제가 요거 번역본 정보방에 다 올려드렸으니까요. 요거 다운 받으셔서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제 바쁘신 분들을 위해서 제가 또 핵심 내용은 다 요약을 해드렸으니까요. 요런 내용들도 확인해 보시면요. 우리가 리플을요, 어, 정말 좀 정확하게 알게 되는 거죠. 그렇다면 지금 이런 가격에도 이런 흔들림에도 우리가 전혀 흔들리지 않고 네, 투자를 할 수가 있는 겁니다. 그리고 뭐 물론 중간중간 좀 어느 정도의 어, 단타 관점에 접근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잖아요. 그죠? 예를 들면 내 비중에 뭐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단기적으로 매매를 하실 수가 있겠죠. 그런 부분들, 가격적인 부분들도 제가 전부 다 이 공부방에서, 정보방에서 다 정보들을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음, 요거는 저희 구독자님들은 전부 다 네, 무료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영상 하단 보시면요, 네, 더보기라고 있을 거예요. 그 더보기 클릭하시면 저한테 카톡을 하나 보내주실 수가 있거든요. 그 카톡을 보낼 수 있는 링크가 하나 있습니다. 네, 그 링크를 클릭하시면요, 저한테 카카오톡 메시지를 보내주실 수가 있거든요. 네, 카톡 메시지를요, 간단하게 네, 숫자 팔 그리고 정보방이니까 정보 요렇게만 딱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제가 아, 우리 구독자님께서 이렇게 신청을 해주셨구나 확인해 볼 수가 있겠죠. 그죠? 네, 숫자 팔 정보 요렇게 카톡 메시지 남겨놓으시면 제가 바로 답장으로 저희 정보방 어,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그러면 클릭해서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일단 내일 새벽에 어, 우리나라 시간으로 열두 시 반이고요. 또 오전 여덟 시니까 자, 요때 좀 어떤 흐름이 좀 남아주지 않을까 저는 일단은 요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어, 뭐 사월 달에 지금 현재 일단 공개된 일정으로는 지금 요 일정이 남아있죠. 네, 제가 뭐 계속해서 어, 영상을 통해서 좀 안내를 해드리고 있습니다만 지니어스 법안 통과를 앞두고 있습니다. 요 지니어스 법안이 어, 이 리플에게는 굉장히 좀 중요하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고요. 그리고 특히나 이 자산 토큰화 산업에서도 이 리플의 스테이블 코인인 알엘유에스디가 굉장히 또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되는 거죠. 그죠? 자, 그렇다면 그때 리플의 가격이 어느 정도 될까요? 저는 네, 말씀을 드립니다만 네, 오천 원은 충분히 넘어가죠. 그죠? 네, 그렇다면 그리고 그 이후에 여러 가지 또 어, 이벤트들이 있죠. 그런 이벤트들을 또 어, 남겨놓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이벤트들로 인해서 더 강한 상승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단기적인 좀 목표가를 좀 정해서 지켜보고 싶으신 분들, 그리고 어떤 일정들이 남아있는지 확인해보고 싶으신 분들은요, 네, 뭐 저희 영상에서도 제가 말씀을 드리고요.
특히나 더 자세하고 더 좀 어, 비공개적인 그런 내용들은 저희 정보방에서 다 제가 안내를 해드리고 있으니까요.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아, 저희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으니까요. 자, 구독, 좋아요 다시 한번 좀 부탁을 드립니다. 아, 그리고 또 혹시 지금 이 리플로 최근에 좀 많은 분들이 아, 손실을 좀 보셔서 어, 좀 많이 어, 짜증도 나시고 좀 스트레스도 받으실 텐데요. 제가 그래서 항상 좀 드리는 말씀 중에 하나가 이 단타 매매를 좀 병행을 하시면 어, 이런 하락장에서 상당히 좀 도움이 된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좀 말씀을 좀 드리고 있습니다. 이것도 지금 제가 네, 저희 구독자님들과 함께 무료로 어, 다 진행을 하고 있는 그런 곳인데요. 저희 소통방입니다. 저희 이제 구독자님들과만 함께하고 있는 소통방이고요. 지금 뭐 한 사천팔백 분 넘게 계시는데요. 지금 이렇게 뭐 서로 간의 의견도 네, 서로 이렇게 나누시고요. 그리고 또 수익이 나시면 네, 수익 인증도 지금 이렇게 계속해서 네, 매일같이 이렇게 어, 인증을 하고 있습니다. 자, 단타를 통해서 네, 수익을 좀 내신 다음에 어느 정도 우리가 손실을 좀 어, 커버할 수 있는 그런 전략이 충분히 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저곳에서도 어, 무료로 어, 이런 단타 매매에 대한 교육, 그리고 또 어떻게 수익을 관리하는지 그런 내용들도 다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것도 이제 관심 있는 분들은 입장을 하시고요. 음, 저곳에서는요, 제가 뭐 무슨 어떤 코인을 얼마에 사라, 얼마에 팔아라 이렇게 뭐 리딩하는 곳이 아니고요. 네, 지금 이 알고리즘, 네, 알고리즘을 활용한 매매를 통해서 어떤 우리 개인들의 감정을 최대한 배제한 그런 매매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대신 이제 요거는요, 조금 좀 음, 욕심이 크신 분들은 오시면 안 됩니다. 뭐 무슨 뭐 한 달에 뭐 수백 프로 수익을 내야 되는 거 아니냐 뭐 이러신 분들이 계시는데, 네, 전혀 그런 건 아니고요. 이렇게 꾸준하게 좀 누적적으로 좀 수익을 늘려가고 싶은 분들 계시잖아요. 그리고 이제 좀 본업이 바쁘셔서 나 개인적으로 좀 내가 매매를 하기가 힘들다 이런 분들, 네, 그런 분들은 네, 우리가 본인에게 맞는 그런 도구를 써야죠. 네, 그런 프로그램 툴을 사용한 또 알고리즘을 활용한 그런 매매가 가능합니다. 요거는요, 직접 오셔서 확인해 보시면 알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어, 요거 관심 있는 분들은 아까 제가 말씀드린 그 숫자 팔 그리고 알고리즘 이렇게 저한테 카톡 메시지 하나 남겨놓으시면요, 제가 요 소통방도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요. 네, 들어오셔서 어, 눈팅을 한 일주일만 해보세요. 네, 일주일만 해보시고 아, 요게 좀 나도 사용해보고 싶다 하시면은 제가 어, 요 매매 방법 전부 다 무료로 다 교육을 시켜드리겠습니다. 자, 또 한번 어, 구독, 좋아요 부탁을 드립니다.